안녕하세요. 하초사랑입니다. 아, 초롱꽃은 다 이제 꽃이 다 지고요. 지금 이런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고 여기 조금 피어 있네요. 상추. 근데 색깔이 뭐 좀 이상합니다. 상추 색깔이요. 예, 일단은 뭐 크고 있는데 며칠 전에 약 치는 아저씨가 와서 약 치는 게 여기가 뭐 잘못 땄는가 봐요. 예, 이래, 이랬고요. 끈끈이 대나물, 그 비비추 지금 꽃이 피고 있거든요. 꽃 피려고 이런 몽머리를 네, 하고 있습니다. 네, 채송화과에 속하는 나물이고요. 끈끈이 풀이 지금 온 마당에 또 끈끈이 대나무 이렇게 나고 있고, 이 초롱꽃은 씨앗 이제 음, 바다가 진 주려고 이렇게 안 자르고 이래 일단 놔뒀답니다. 끈끈이 꽃 이래 이래 나고 있어요. 이거는 용월입니다. 용월밭입니다. 지금 네, 많이 나고 있죠. 용월밭입니다. 네. 용월밭이고요. 네, 이렇게 네, 비비추 지금 피려고 하죠. 비비추고요. 네, 초롱꽃이 이렇게 지금 이런 상태입니다. 초롱꽃 음, 밭입니다. 그리고 끈끈이 대나물 지금은 또 하단에 끈끈이 대나물이 이렇게 많이 피었답니다. 네, 초롱꽃이 피고 나서 이제 끈끈이 대나물이 이렇게 많이 피었네요. 잡초도 많이 나고요. 아, 내일 비 온다 그러는데 잡초가 또 무성하게 올라오겠네요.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비비추 꽂으려고 하고요. 음, 음. 눈꽃, 어, 아니고 설화, 설화, 설화입니다. 지금 약간 음, 상태가 조금 안 좋은 것 같네요. 햇빛, 햇빛으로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 음, 원추리, 원추리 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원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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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원추리, 음, 연봉입니다. 연봉이고 앙팡금. 음, 라일락 얼굴이 많이 커졌죠. 진주 귀걸이하고 에스피 합식해주는 아이. 음, 이렇게 이런 상태입니다. 요 웨스트 레인보우 블루엘프, 블루엘프 꽃 피었습니다. 블루엘프 꽃 피었죠. 음, 지금 음, 마디바 이런 상태고, 이 아들 비 온다 그러면 비 맞히면 안 되겠죠. 음, 일단은 비 올까봐 들라야 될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어, 블루헤론 예쁘죠? 블루헤론입니다. 요 원종 방울복랑 금입니다. 요 합식해준 아이들. 요 라일락 일단 비 안 맞게 안쪽으로 들라야 될 것 같습니다. 홍민, 홍민, 요거는 어, 군생 한 몸입니다. 앞에 거 요 아이만 빼고 음, 이 큰 아이 아들은 한 몸입니다. 이 백봉인데요. 많이 컸죠? 음, 많이 컸습니다. 백봉이요. 큐빅, 큐빅 컸죠. 큐빅도 많이 컸죠. 색깔도 예쁘고, 음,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색깔도 보라색으로 지금 예, 바뀌었습니다. 근데 요 화분에 제가 합식해 준 아이 그지요. 루미너스가 꽃대는 아니죠. 꽃대인지 또 지금 분재 어, 여기 하나이가 옆에 나가지고요. 꽃대 지금 꽃대처럼 쭉 올렸는데 꽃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어, 얼굴이 하나이 더 났어요. 루미너스 저 색깔이 제 모습 찾아가고 있죠. 이렇게 어, 어. 이렇게 하나이가 더 옆에 났습니다. 레몬 노조도 색깔이 아직 뭐 레몬 색깔 되려면 아직 멀었겠죠. 요 둥근 빛이 후리대 예, 조금 색깔이 돌아오고 있어요. 얘도 어, 물이 아직 있네요. 풀어줘야 될 것 같아요. 예, 둥근 빛이 후리대 레인드랍, 요 가운데 있는 얘가 레인드랍인데 돌기가 어디 다 도망가고 없습니다. 어, 황금마사 황금마삭 오색 마삭줄이고요. 요 황금마삭, 요 황금마삭입니다. 요건 눈꽃이고요. 황금마삭 예쁘죠? 네, 항상 황금색을 띠고 있으니까 얘를 보면은 힐링이 많이 됩니다. 두 아이 이렇게 예, 합식해 주었답니다. 예, 예, 이 어린 아이들은 떼어가지고 다른 데 심어 주었고요. 네, 페퍼민트 네, 잘 자라고 있어요. 음, 흑기, 흑길이도 잘 자라고요. 흑법사 금도 지금 이런 상태입니다. 흑법사, 흑법사 금입니다. 요 아이, 요건 흑길이고요. 흑길이 아이들 떼서 이렇게 또 여기다 심었답니다. 많이 자랐죠. 요건 로우고요. 로우입니다. 요 티피고요. 티피 합식해준 아이들. 음, 예, 화분에 풀이업점 이렇게 제가 이렇게 심어 주었답니다. 이렇게 심었는 게 물 위에 띄웠어요. 예, 소나무도 잘 자라고요. 가자니아 예쁘죠? 아, 꽃이 너무 예뻐요. 노란색, 제가 흰색 노란색에 꽂혀갖고 꽃만 보면 노란색 자꾸 찾게 됩니다. 근데 노란색 꽃 찾는 건 없네. 그러고 보니까요. 핑크색 있고 노란색 있고 황금마삭 노란색은 마삭줄 있네요. 요거는 베로니카. 음, 베로니카 꽃 예쁘죠? 음, 우리 집 강아지가 옆에 와서 계속 못 살게 하네요. 강아지. 아, 도닥이 인사해. 네, 예, 음, 이런 상태입니다. 보라색. 근데 야생화는 이렇게 여러 한참 들여다봐야 예쁜 것 같아요. 예쁘죠? 저는 예쁜 것 같은데. 네, 가자니아 꼭 대박이 왔어. 음, 너무 예쁘죠? 이거 지금 음, 참나래 꽃 이렇게 이렇게 지금 올라와가지고 이제 꽃이 피려고 준비 중입니다. 꽃봉오리 한 일 미터 육십삼 정도는 되겠네, 키가요. 일 미터 육십삼? 음, 제가 일 미터 육십육인데 제 코 있는 데까지 왔거든요. 그러니까 일 미터 육십삼 정도 왔는 것 같아요. 큰 것 같아요.
네, 이래 이제 지금 어아리 사다가 요 옆에다 심었거든요. 이렇게 예, 가지 타고 이렇게 지금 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어아리도. 음, 제가 깔아서 여기다 심어 주었습니다. 깔아서 까라솔이고요. 음, 음, 노로줌 노로줌입니다. 꽃이 한 송이 지금 이제 지려고 합니다. 라벤더 잘 자라고 있죠. 아, 꽃이 많이 피었어요. 풍성하게 키우려고 좀 큰 화분에다 심었는데 이래 풍성하게 옆으로 눕네요. 이제는 음, 편안하게 열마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애먹대로 키우려고 그러는데 조금 더 자라면은 제가 밑에 좀 예, 뜯어줄까 싶어요. 밑에 가지를 잘라줄까 싶어요. 아직 뭐 아직 조금 더 자라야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잘 자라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했으면 합니다. 안녕히 계세요.